바탕화면에서 엑셀 더블 클릭해서 열어줄게요.
네.
됐나요?
네.
정보 맞추기. 지금 하시던 거 다 끄시고,
네.
저희 저번 주에 서식을 넣는 법 배웠었어요. 아, 교재 페이지 오십일 페이지고 이 번 문, 이 번 그림 보면서 작성을 한 뒤에 오늘은 테마 설정하고 인쇄하는 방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이 페이지요?
오십일, 오십,
오십일, 오십.
오십.
오십일, 파포 오십일 말고 앞쪽에 오십일.
헷갈려. 뒤로 갈라.
뒤에도 오십일이네.
네, 이거요?
아,
됐나요?
오십이.
오십일 페이지 피셨죠?
네.
네.
거기 이 번 그림 보고 작성 한번 해볼게요. 비 이에다가 클릭하고 사원별 문화생활지수
이건 칸 크게 하는 거, 뭐,
컨트롤 키 누르고 마우스 휠 위로 굴리시면 돼요.
네, 컨트롤 누르고.
쓰기 전에 하셔야 돼요. 쓰면서는 안 됩니다.
예, 이, 사원별 문화생활.
테두리랑 색깔 넣고 쉽시다. 색깔, 테두리 먼저, 아, 아니, 여기 병합부터 먼저 해줄게요. 이게 이제 제목 부분이잖아요.
네.
제목 부분은 표를 기준으로 셀이 합쳐져 있어야 되겠죠.
예, 예.
그래서 어디부터 어디까지 셀을 합쳐야 될까요?
비 투부터 지 투까지.
C까지, C까지, C까지.
음, 비 이부터 지 이까지 블럭을 잡아줍니다.
네.
됐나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위에 상단의 메뉴 홈에서 맞춤 그룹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라고 했어요.
네. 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은 셀이 합쳐지면서 가운데 정렬이 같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거 클릭해 줍니다.
네.
어, 가운데 맞춰.
그럼 셀이 합쳐지면서 글씨가 가운데 정렬되기 때문에 가운데로 오죠.
네. 네.
네.
음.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색깔이, 여기에 색, 배경색이 좀 들어가져 있고 글씨색이 하얀색이에요.
네.
더블 클릭하면 안 되는데, 엑셀에서 더블 클릭하시면 안 되는데, 오십이 한 장 앞으로, 한 장 앞으로 오십일, 이 선생님만.
네. 음.
아, 예. 오십일 페이지?
자, 색깔이 지금 들어와져 있고 글씨색이 흰색인데 요거는 셀 스타일을 이용해서 해줄게요. 오른쪽 위에 보면 셀 스타일이라고 써져 있는 거 있어요.
예, 예,
예.
찾으셨나요?
예.
예.
셀 스타일 클릭하시면 다음처럼 펼쳐지고 여기에서 강조색 오 찾아서 클릭할게요.
음, 강조,
강조색 오
네. 파랑, 네,
찾았나요?
네.
클릭하면 글씨색이 하얀색으로 바뀌고 셀의 배경색에 들어가게 됩니다.
음, 네, 네,
자, 글자 크기도 좀 키워줄게요. 위에 상단의 글꼴에서 십일이라고 써져 있는 거 십사로 바꿔줄게요.
네, 네. 십사,
음. 글꼴도 바꿀까요?
예,
맑은 고딕 오른쪽에 화살표 클릭해서, 선생님 어디에서 자꾸 더블 클릭 소리가 나는데 엑셀에서 더블 클릭하시면 안 돼요.
네,
네.
엑셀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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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클릭하시면 안 돼요.
네.
왔다 갔다 하다가
클릭하고 셀 스타일 클릭, 강조색 오 클릭, 글자 크기 십사. 안 되는 거 더블 클릭 해봤자 안 돼.
음.
클릭하고 글꼴 아무거나 바꾸세요.
그래서 왜 글자가 왜 안 커져?
맑은 고딕에서 아무거나 바꿔요?
그, 예, 여기다 클릭하고 여기 옆에서 화살표 누르고 글꼴 아무거나 바꾸세요.
내가 맨날 너무 왔다 갔다 하다가.
자, 그게 십사?
십사.
십삼?
십사!
<laughs> 내가 십삼이야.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테두리 집어넣어 줄 건데 완성작의 테두리를 보면 안에 점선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비 사부터 지 팔까지 블럭 잡아줍니다. 비 사부터 지 팔까지 블럭 잡아줍니다.
네.
잡았어요?
네.
자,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마우스 우클릭합니다. 그 자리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합니다.
네.
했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아래에서 다섯 번째 셀 서식 클릭합니다.
네. 나왔어요.
그럼 창 하나 뜨죠?
네.
그 다음에 위에 탭에서 테두리 클릭
아, 테두리 클릭. 네.
했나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 선 스타일에서
네.
요거 두 번째 거 선에 점선 모양 그려져 있는 거 있죠?
네. 예.
요거 클릭하고요. 했나요?
네.
자, 그리고 다 넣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미리 설정해 보면 여기 윤곽선 있죠?
예.
요거는 바깥쪽에만 넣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 클릭. 그 옆에 보면 안쪽 있죠?
예. 예.
요 안쪽 클릭합니다.
음, 그럼 다 됐어요.
그러면 안에 점선 다 들어가죠.
네.
자, 근데 완성작에 왼쪽이랑 오른쪽은 없거든요.
음,
보면 그림에 보면 왼쪽과 오른쪽엔 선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보면 이게 왼쪽이에요.
아,
요걸 누르시면 빠져요.
음,
그죠?
왼쪽 빠졌어요.
어, 오른쪽에도 있죠?
예.
오른쪽도 눌러주시면 빠집니다.
음, 네, 빠졌어요.
했나요?
예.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확인.
아, 확인.
네.
어, 됐어요.
자, 그 다음 글씨 가운데 올 수 있도록 가운데 맞춤 눌러줍니다.
가운데 맞춤. 네, 왔어요.
했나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머리 부분에 색깔을 넣어야 되거든요.
네.
비 사부터 지 사까지 블럭 풀 필요 없고 바로 드래그 하시면 돼요.
아,
비 사부터 지 사까지 드래그.
네. 됐어요.
했나요?
네.
자, 그 다음에 글꼴에서 여기 채우기식.
네. 색깔.
클릭해요?
네. 오른쪽에 세모 누르세요. 화살표.
네.
그럼 펼쳐지죠, 팔레트?
네.
원하시는 면색으로 넣어줍니다. 됐나요?
네.
자, 이제 숫자인 디 오부터 지 팔까지 블럭 잡을게요.
됐어요.
됐나요?
네.
네.
자, 그리고 표시 형식에 보면 이거 콤마 모양 있죠?
네.
네.
이거는 이제 쉼표 스타일이라 그래서 오른쪽 정렬과 천단위자 구분 쉼표 넣어주는 거예요. 클릭합니다.
네.
됐나요? 자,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하고 쉬는 시간 좀 갖겠습니다.